제 회장을 역임하시고 현재 도의회 부회장을 하고 계시는 이암 최병준 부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 어, 대수와 관계없이 에, 말씀입니다. 동년 이창희 역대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후배 운재 서상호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일 대 중원 황병욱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이 대 송정 권호섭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오 대 청야 이정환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육 대 남정, 남정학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칠 대 강경 김동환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팔 대 동원 오승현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십구 대 삼보 김성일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십 대 이남 이재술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제이십일 대 그리고 이십이 대 역사를 이어받게 된 최용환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. 취임사.